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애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입니다. 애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에는 여러가지 돈이 있습니다. 치카라 샤드도 있고 엔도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특별히 치카라 샤드 쓰이는 곳이 굉장히 많지요. 뭐 뽑기에선 특별히 많이 쓰이기도 하고, 그죠? 오늘은 지금까지 나온 방법 중에 가장 빨리 치카라 샤드를 모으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 치카라 샤드를 모으는 방법 여러가지가 있죠. 잠수 타서 모으기도 하고 상자 까서 모으기도 하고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해본 방법 중에 진짜 이게 제일 빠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해호흡이 나왔지요. 이 해호흡을 착용을 하고 그 다음에 Exclusive 노바를 착용을 하고, 여기 있죠. 요걸 착용을 하고 그 다음에 곤을 착용을 한 다음에 바로 몽키 보스를 도는 겁니다. 이 몽키 보스 한 번 도는데 얼마나 시간이 드는지 측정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1시간에 과연 얼마나 걸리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1tier부터 5tier까지 한 사이클 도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보도록 하죠. 먼저 1tier 왔습니다. 1tier 끝! 무려 15초! 엄청나게 짧은 15초고요. 대기 시간이 12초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넉넉 잡고 30초면 tier 1 보스를 클리어를 하네요. tier 2 보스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바로 때려주면 또 끝납니다. 15초 만에 끝났죠? 그 다음에 또 12초 정도 시간이 있습니다. 넉넉 잡고 30초. tier 2도 30초면 끝나네요. 다음은 tier 3 보스입니다. tier 3 보스 얼마나 걸릴까요? 자, tier 3 보스 넣고 딜 넣고 끝났습니다. 17초네요. 여기서 cool time 도는 거 12초라고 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30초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됩니다. tier 1, tier 2, tier 3 모두 30초에 완료를 했습니다. tier 4 보스 얼마나 걸릴까요? 가자! 자, 15초 걸렸습니다. <laughs> 마찬가지로 이것도 15초 걸려서 총 걸리는 시간, 대기 시간까지 합쳐서 넉넉 잡고 30초. 그러니까 1tier부터 4tier까지 30초씩 걸리네요. tier 5 마지막 얼마나 걸릴까요? 자, 잡았습니다. 이 녀석 같은 건 19초. 그러니까 19초 더하기 12초에서 약 30초 정도 걸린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다른 것들이 30초가 안 걸리기 때문에 평균 30초 정도의 시간으로 tier 1, tier 2, tier 3, tier 4, tier 5까지 모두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있죠. 각 tier별로 얼마나 차크라 shard를 주냐는 거죠.
이거는 솔풀 기준이니까 솔풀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각 tier별로 얼마나 얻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tier 1은 252개, tier 2는 347개, tier 3는 473개, tier 4는 630개, tier 5는 1764가 됩니다. 그래서 총 tier 1부터 tier 5를 한 사이클이라고 했을 때 얻는 개수는 3466개, 한 사이클당 얻는 치카라 shard의 개수는 3466개인데요. tier 1부터 tier 5까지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은 30초씩 해서 잡는 시간, 그 다음에 기다리는 시간까지 합쳐서 총 30초 곱하기 5회 해가지고 150초가 듭니다. 그러면 1시간에 얼마나 모을 수 있을까요? 1시간은 3600초니까 150초로 나누면 총 24사이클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개수는 몇 개냐? 1시간 최소 83,184개입니다. 지금까지는 돌아다니면서 상자를 루트별로 먹는 게 가장 빨랐는데 이제는 보스를 순삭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서 보스를 잡고 빨리빨리 순삭시키고 치카라 shard를 먹어서 나오고를 반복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 되었습니다. tier 1 보스 같은 경우는 그냥 죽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냥 15초 14초면은 당황입니다. 아주 아주 강력한 지금 세팅이 되네요. 저도 많이 잠수를 타고 이렇게 먹어서 한동안 잠수를 계속 탔기 때문에 100만이 넘었는데 어제 업데이트 이후에 계속 보스를 잡고 촬영을 하면서 보스를 많이 잡았더니 이렇게 그냥 막 쌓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하루 날 잡고 필요한 게 있으시면은 이렇게 도셔가지고 노가다를 해가지고 치카라 shard를 싹 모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방법이면 파이팅 패스가 4만 개 필요하거든요. 무려 30분만 하면은 파이팅 패스를 살 수가 있어요. 엄청난 퍼포먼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가장 빠르게 치카라 shard 모으는 법 여러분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바.